394번이요. 이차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과 원점 사이의 거리는 이렇게 나왔어요. 이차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배웠니? 이차함수 배웠죠? 그럼 얘는 꼭지점 어떻게 찾아? Y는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 이렇게 됐을 때요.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야겠죠? 그래서 x 에이, 요거만 갖고도 만들 수 있잖아. X 플러스 2에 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4 이렇게 해주면 되지? 플러스 2 이렇게. 그러니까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이렇게 만들려면 원래는 플러스 4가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이따 치고 마이너스 4 이렇게 빼줘서 여기 얘를 붙여주는 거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2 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럼 얘 꼭지점 좌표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 그렇지. 그럼 얘와 원점 사이의 거리는 여기잖아. 그럼 여기까지 거리. No. 거리는 무조건 양수값이다. 2루트 이렇게 공식으로는 이렇게 해요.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의 제곱 루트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죠? 자, 15번 398. 오른쪽 그림에서 CA는 AB, DB는 AB, 점 P는 AB. 응? 네, CP, DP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럼 P가 움직인다 이거죠? 아, 이거 저번에 비슷한 문제 풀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쪽이 더 길지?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가 P, 5, 3. 전체가 10이니까요. 얘가 어디로 가니? P는 AB를 움직이는데 얘를 만약에 얘를 X라고 한다면 얘는 몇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응?
12 마이너스
그렇지. 12-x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요, 5x를 2로 나눈 것이고, 얘는 12-x 곱하기 3 이렇게 하는 것이 요 두 삼각형의 넓이의 합이네요. 그래서 CPDP, 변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구나. 아, 넓이가 아니네. 다시.
그럼 요 변의 길이 얘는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이거네요. 요 길이니까 요 길이는 뭐라고 그래? X의 제곱 플러스 5의 제곱 루트, 얘는 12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 루트 플러스 이렇게 구하는 거잖아. 그러나 이거를 이렇게 구하면 네, 한 10초간 엄청 어려운 걸 잠깐 설명하고 쉬운 걸 풀겠어요. 얘는 보통 이렇게 K라고 하고요. K라고 하고 얘를 하나를 넘겨. 그래서 루트는 K 플러스 K 마이너스 루트에서 양변을 제곱해. 그럼 얘가 루트가 없어지겠지? 그래서 K 제곱 얘가 없어진 이게 있고 마이너스 2K 루트가 나와. 그럼 얘를 다시 얘만 넘겨놓고 다 넘겨. 그럼 숫자 덩어리 있고 마이너스 2K 루트가 있고 이렇게 됐을 때 얘를 또 제곱해. 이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요. 이거 이렇게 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어려워. 그래서 얘는요, 위에 힌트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3만큼 이렇게 대칭 이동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지? 봐봐. 다시. 그래서 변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요 길이만큼 여기 수직으로 내려서 이렇게 3만큼 여기 점을 찍어. 3, 3. 그러면 여기서부터 선을 이렇게 그었다라고 생각하면 요 거리가 최소 거리가 되겠잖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여기가 10이었으니까 얘를 이리로 내려. 그러면 여기가 똑같은, 그러니까 12가 되고 여기는 5, 3, 12 그래서 요 길이를 구할 수 있다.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돼? 8, 12네요. 그래서 12의 제곱 더하기 8의 제곱은 x의 제곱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다. 144, 64, 208에다 루트를 씌우면 되겠죠? 4로 하면 5, 20, 4, 2, 8, 4, 1, 3. 그래서 4 루트 13 이 우리가 원하는 x.
아, 아,
네, 1번에 있네. 1. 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